소식좌와 대식좌는 둘 다 자기의 뺏는 마음을 먹는 것으로 충족하고 먹는 것으로 분별심을 낸다는 데서 똑같죠. 먹는 것 자체를 뺏는 행위로 생각해요. 이렇게 가지는 행위로. 그래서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있다. 나는 가질 자격이 있다고 믿는 아가들은 행복하게 먹어요. 과도하게 먹는 아가들은 뭐냐면 뺏겠다. 배부른데도 계속 먹고 그거를 집착하는 거야. 남보다 더 가지려고. 집착하는 그 뺏는 에고 자체가 돼버려서 가해자가 된 아가들은 엄청 먹죠. 행복을 느끼는 게 아니라 되게 뺏었다는 쾌감을 느껴요. 그러니까 적당히 배부르면 되게 행복한 거랑 그건 달라요. 배불러도 계속 먹으면서 뭔가 내가 뺏었어 하는 이겼다는 쾌감과 가졌다는 뭐 그런 가해자, 뺏는 마음의 가해자 자체가 돼버린 거죠. 소식하는 사람들은 가질 자격이 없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요. 많이 먹으면 죄책감을 느끼는 경우. 저 같은 경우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 엄마가 팔남매 중에 거의 막내딸이었대요. 근데 장이 안 좋으니까 옛날에는 가난하니까 다 꽁보리밥을 해서 줬는데 꽁보리밥을 먹으면 배가 아프니까 밥을 굶는 거야, 엄마가. 그러니까 외할머니가 왜 밥을 안 먹니? 그러니까 엄마 나는 꽁보리밥을 먹으면 배가 아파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꽁보리밥하고 밑에 이렇게 이제 흰쌀이 있으면 이렇게 섞어서 쌀이 많이 들은 쪽은 아들을 주고 아버지를 주고 엄마랑 딸들은 꽁보리밥을 많이 먹었는데 할머니가 엄마만 하얀 쌀밥을 준 거야. 근데 그 오빠의 그 부인이죠. 올케 언니가 와서 보고, 옛날에는 여자는 빼앗긴 여자로 사는 게 참 당연한 거잖아. 그렇게 꽁보리밥을 먹는 게 미덕이고 남편이나 아버님은 좀 쌀밥을 주고 해야 되는데 제일 막내 딸을 쌀밥을 하얀 걸 주고 그 아버지나 아들들도 다 보리밥하고 쌀밥이 이렇게 섞인 걸 주는 걸 보고 되게 미워한 거야. 왜냐하면 올케도 꽁보리밥을 먹는데 얼마나 같은 여잔데 그게 미웠겠어. 지금은 뭐 먹을 게 많으니까 남이 좀 맛있는 거 먹어도 우리는 그렇게 미워하지 않아요. 풍족하니까. 옛날에는 그게 엄청 먹을 게 없었잖아. 그러니까 그 올케 언니가 엄청 미워했대, 엄마를. 먹는 거 같고. 그래서 엄마가 먹으면서도 가시방석. 늘 불안하고 죄책감 느끼고 나 여자가 이렇게 먹어도 되나? 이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어린 시절에 저를 키울 때 먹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야박했던 기억이 나. 그러니까 보통 엄마들은 굉장히 풍족하게 주는데 자기의 그런 관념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하루에도 간식을 딱 하나만 먹어야 되는 거야. 손님이 좀 많이 이렇게 과자를 우리는 종합 선물 세트 사가지고 오면 그 과자를 많이 먹고 싶은데 그럼 많이 주고 없을 때 안 주면 되는데 그 다락방에 숨겨놓고 벽장이나 다락방에 숨겨놓고 딱 하나만 주고 굉장히 많이 먹으면 수치를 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먹는 거에 관심이 별로 없으셔서 음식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아프셔서 음식을 안 해서 좀 자라서는 저희 엄마는 병원에서 입원해서 수술받고, 근데 나는 이제 집에서 밥을 내가 차리고 밥을 하는데 이제 엄마 수술하고 하면 엄마 밥은 잘 드시냐 이렇게 하면 수술하면 수술 전에 굶고 수술하고 가스 빠질 때까지 굶고 그리고 뭐 죽이나 먹고 못 먹으니까 되게 죄책감이 올라온 거야. 아픈 사람은 저렇게 못 먹는데 여기서 잘해 먹는 게 너무 죄책감이 <laughs> 올라와서 항상 엄마 오면 맛있는 거 먹자. 그리고 우리는 이제 대충 먹고 항상 라면이나 먹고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엄마가 와도 사실 뭐 그렇게 그닥 잘해 먹지도 않았어요. 근데 항상 그래서 음식에 대해서 굉장한 죄책감 때문에 그 빼앗긴 여자는 그렇게 먹으면 안 된다는 그게 있어서 그게 이제 습관이 돼서 많이 먹지 않게 됐고, 또 하나는 누구 못 먹는 사람에 대한 그런 죄책감? 네, 이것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 그래서 소식하는 분들은 그런 종류일 거예요. 내가 가질 수 없는 여자라는 거, 여자라는 그 마음이 무의식의 뿌리 때문에 그렇게 작게 먹게 되고, 또 하나 너무 두려워요. 많이 먹고 막 이렇게 내가 살이 이렇게 찌면 어떻게 되냐면 저 여자 굉장히 뺏는 여자, 욕심이 많은 여자 이럴까 봐. 여자가 많이 가졌다고 비난당할까 봐 너무 두려운 거예요. 예전에 엄마들이 임신했을 때 되게 수치스러워한 게 뭐냐면 섹스밖에 모르는 여자. 성적으로 수치당할까 봐 두려운 것처럼 많이 먹어서 뚱뚱해지면 저 여자 주제에 저렇게 많이 먹었어 할까 봐 되게 두려운 거야. 남자분들은 벌써 몸매에서 조금 자유롭잖아. 물론 요즘 젊은 분들은 신경 쓰지만 우리 때는 남자는 거의 신경을 안 썼거든. 좀 뚱뚱해도 그걸 오히려 남자는 조금 후덕하고 든든하게 보고 좋아했는데 여자들은 그게 뚱뚱하면 게으르고 다 뺏는 여자 이런 인식으로 굉장히 비난받았어요. 그래서 비난받을까 봐 두려워서 또 그렇게 소식좌가 되기도 하고, 그 많이 먹는 사람과 적게 먹는 사람이 마음이 차이가 있다고 보기보다는 그 마음을 수치 주고 두려워서 버리는데 어떤 쪽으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또 내가 외모 열등감 때문에 남자친구도 없고 너무 심한 애정결핍일 경우도 먹는 거로 욕구를 채우고자 가해자가 돼서 그냥 뚱뚱해져도 계속 먹는 분도 있고, 하지만 그런 분 같은 경우는 욕구 불만으로 먹으면서 자기를 계속 수치 주죠. 죄책감으로. 그런 사람은 소식자랑 똑같은 거야. 저같이 이렇게 먹으면서 늘 나를 수치 주고 죄책감을 느꼈던 거와 막 먹으면서 그래 너 같은 애는 먹고 살이 났죠 하면서 먹으면서 자기를 수치 주는 마음은 똑같아. 마음은 똑같은데 행태가 양태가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마음 공부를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행복한 만큼 먹게 되고, 먹을 때는 행복하고 죄책감 느끼지 않고 먹게 되고, 배부르면 그 즉시 더 이상 내가 뺏는 욕구로 뭔가 허기져서, 이건 마음의 허기죠.
뺏는 마음으로 더 먹지는 않게 되는 거지. 자연의 순리에 따라서 배고프면 먹고 배부르면 숟가락을 놓을 수 있는 그 상태가 되게 되는데 참 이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상태잖아. 동물들은 다 이걸 하거든요. 그 인간만이 현대인은 특히 이 식이장애가 많은 게 너무나 왜곡이 많이 됐어. 배불러도 배부른 줄 모르고 배고파도 배고픈 줄 모르고. 그래서 제 친구랑 제가 정반대 성향으로 그랬어요. 나는 배고파도 배고픈 줄 모르고 막 일하고 뭐 공부하고 하면서 밥을 먹었어? 이런 스타일이고, 제 친구는 배불러도 <laughs> 배부른 줄 몰라. 계속 먹어. 그러니까 둘이 같이 다니면 나는 내 거는 다 걔가 먹고 나는 조금 먹다가 보면 걔가 뭐 다 먹었으니까 난 내가 먹었는 줄 알고 보면 <laughs> 걔가 먹고. 우리 항상 이랬거든. 그래서 걔는 막 살찌고 나는 빼짝 말라갖고 막 다니고 있는데 그게 마음의 양태는 똑같은데 나타난 형상만 거의 다른 거죠. 근데 둘 다 비정상인 거지. 적당히 내가 원하는 만큼 먹고 이렇게 놀 줄 알아야 되는데 탐욕 자체가 돼서 끝없이 먹거나 또는 그 탐욕을 안 들키려고 끝없이 참고 굶고 안 먹고 난 탐욕적이지 않다고 하려고 그렇게 벌써 분별하면서 음식에 대한 욕구 자체를 절제하고 관리하는 그 에고, 그 뺏는 에고, 그걸 들킬까봐 두려운 에고, 그게 식이장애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런 에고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내 위장, 내 몸의 컨디션에 따라서 인간도 알게 돼 있어. 내가 지금 어떤 거를 원하는지. 근데 미각을 다 상실했죠. 현대인은. 탄산음료라든가 인공 감미료 같은 거로 이 뇌 중추가 다 혼란해. 그래서 어떤 게 진짜 내 몸에 필요한 줄 모르거든요. 사실은 내가 먹고 싶은 건 내 몸에 필요한 걸 먹고 싶어야 돼. 그리고 땡기는 걸 먹어주면 되는 건데 그게 고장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이상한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리고 배 고프고 안 고프고도 조절도 고장났어. 왜? 깡마른 모델들은 억지로 참다 보면 나중에 배가 안 고프거든. 그리고 많이 먹다 보면 고장이 나서 배부른데도 그걸 못 느끼게 되거든. 뇌 자체가 혼란스럽게 만들었어요. 너무 마음을 안 보고 살아서 그 마음이 너무 그 에너지가 세져서 내 본능조차도 몸의 신호조차도 다 망가져버린 거죠. 그래서 마음의 기능을 회복하는 게 중요하지, 어떤 분들 뭐 단식한다, 또는 뭐 식이요법을 해서 어떤 걸 먹고 안 먹는다, 또는 뭐 양을 정해놓는다, <laughs> 그런 다 필요 없는 거. 사람마다 양도 다 다른 거고 그 좋아하는 것도 다 다른 거고, 자기 마음의 신호를 잘 볼 수 있게 이 마음을 인정하고 알아차리는 마음 공부를 해야 식이장애에서 근본적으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